안녕하세요. 난이랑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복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복륜은 우리말로 바꿔서 이야기하면 갓줄무늬죠. 자, 복륜은 정확하게 우리가 여배품을 이야기하는데요. 그리고 또 이제 복륜 종류가 많다 보니까 여배품이 좀 부족하면 꽃에 잘 문다면 또 화해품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배와 화해가 동시에 감상 가치가 높아서 감상할 수 있는 그런 형태. 그 복륜 개체수가 많다 보니까 요즘은 그 동시에 두 가지를 다 감상할 수 있는 그런 개체들이 굉장히 많죠. 산채할 때 보면 다른 난초들은 대부분 뭐 밭을 이루는 경우가 의외로 많은데요. 복륜은 밭을 이루는 경우가 아주 극히 드물죠. 생강근이 어떤 그 벌레에 의해서 여러 개로 이렇게 뭐 분리가 됐다면 거기서 이렇게 뭐 한 두세 폭이 이렇게 나올 수는 있는데요. 그렇지 않고는 거의 한 폭이 딸랑 발견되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. 또는 그 산반호나 그 복륜으로 또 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때 또 발견되기도 간혹 하고요. 자, 이제 복륜은 주로 우리가 그 많이 키우는 것은 이제 선천성이고요. 또 이제 그 무늬가 나타나는 걸 그 형태로 또 이제 뭐 선후발이라고도 하고요. 또 후천성도 있고 후암성도 있습니다. 선후발이라고 하는 것은 처음에 청태를 끼고 나왔다가 뭐 백색이나 유백색이나 미황색으로 완성이 되는 형태를 우리가 이제 선후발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. 대부분 꽃 경계가 약해요. 무늬 밥이 좋아도 대비가 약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감상 가치가 좀 떨어지는 경우가 많고요. 대신에 간혹 그 복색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리고 후천성은 꽃에 안 물리는 경우가 많지요. 아주 안 물리진 않습니다. 어떤 때는 그 물리는 경우도 간간히 발견되곤 합니다. 그리고 후암성은 대부분 꽃에 잘 물리고요. 후암성이라는 것은 신화 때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나왔다가 나중에 소멸되는 것을 이야기하는데요. 의외로 그런 것도 많이 발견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앞에 보이는 것은 대부분 무늬가 백색이나 미황색 또는 그 유백색 계통인데, 그 옆에 이렇게 보면은 연두색 복륜이죠. 연두색 복륜도 의외로 많이 나옵니다. 그리고 연두색 복륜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주로 여배품보다는 화해품이 주로 많겠죠. 의외로 연두색 복륜에서는 또 황복륜화가 잘 나오는 편이고요. 자, 무늬 형태에 따라서 굉장히 이름이 그 보조 용어들이 많은데요. 모자, 뭐 또 신모자, 그리고 복륜호, 또 뭐 감복륜. 감복륜은 사실은 복륜의 이제 반대말인데요. 감, 즉 중투처럼 가해로 친 녹을 가장자리로 녹을 두르고 있는 형태를 감복륜이라고 하는데요. 또 그러니까 무늬 형태에 따라서 그렇게 복륜, 감복륜 이렇게. 그러니까 초기에는 그 연두색 우리 복륜이 뒤집어진 상태로, 즉 가에는 진한 녹색이고 안에는 연두색일 경우는 감중투 이렇게 표현했는데요. 사실은 맞지 않습니다. 그거는 감이라는 것은 진하다는 뜻이기 때문에 감복륜이 맞죠. 그리고 대복륜이 있고요. 사복륜, 즉 대복륜은 복륜 무늬가 넓은 형태를 이야기하죠. 사복륜은 아주 가는 형태를 이야기합니다. 그리고 조, 그 손톱 조자를 써서 끄트머리에 손톱으로 찍은 것처럼 딱 걸리는, 그 다음에 조복륜이라는 건 그보다 좀 무늬가 더 니로운 상태를 얘기하고요. 조호도 있고 또 심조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보통 우리가 가장 인기가 있는 것은 학계복륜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. 그 우리 학지화 있죠. 그 보세란 계통 중에 학지화가 있는데, 그게 대복륜, 즉 우리가 중합중투에 거꾸로 표현하면은 맞을 겁니다. 그런 형태의 그 복륜이 춘란에서도 간간히 나타나곤 하는데요. 그리고 요즘은 워낙 복륜이라는 것은 일단 배양이 굉장히 잘 돼요. 배양이 잘 되고 또 그 얘기는 증식이 잘 된다는 얘기죠. 그리고 비교적 산채가 많이 됩니다. 눈에도 잘 띄고 그래서 산에서도 이미 완성된 상태로 발견이 되기 때문에 그 개체수가 엄청나게 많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아주 그 다른 예를 중복으로 갖지 않는 이상은 그 복륜은 굉장히 흔해졌습니다. 배양을 전부 다 잘 하면서 워낙 개체수가 많기 때문에 그리고 한 품종도 워낙 다량으로 증식이 되죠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워낙 많아서 뭐 예를 들어 우리가 꼭 가격으로 가치로 따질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굳이 그렇게 표현한다면 굉장히 가격도 낮죠. 그러다 보니까 요즘은 그 무늬가 좋고 그 다음에 잎이 짧고 넓고 두껍고 뭐 이런 형태, 즉 잎변이나 환엽이나 단엽 계통에서의 그 복륜을 선호하죠. 그리고 소위 요즘 그 두화변이라고 하는데요. 잎이 그 원판이나 두화로 핀 상태로 그 무늬가 경계가 좋고 대비가 좋고 무늬량이 많다면 일단 우수한 품종으로, 그리고 그런 품종으로 자꾸 개발이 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옆에 있는 거를 제가 잠깐 보여드리면, 제가 이제 이거는 그 올해 그 정이 들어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 건데요. 예, 무늬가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조금 확대를 해볼까요? 이게 무늬가 안정적으로 중앙을 중심으로 가장자리의 무늬가 양쪽으로 똑같이 내려왔을 때, 가장 예쁜 무늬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. 무늬량도 굉장히 많은 편이죠. 이런 경우가 있고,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거는 그 신라가 이렇게 원평호 반은 그 호 형태, 그러니까 뭐 대복륜보다 더 많이 들어가 있죠. 절반이 들어가 있으니까 보면은 이쪽도 그런 형태를 띠고 있고, 자, 근데 문제는 이게 너무 많이 들어가서 녹선이 안 보일 때 그걸 반과됐다 그러는데요. 그렇게 하면은 대부분 그 수명이 짧거나 일찍 죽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습니다. 요렇게까지 발전하는 건 괜찮은데 이거보다 더 발전한다면 그거는 도태될 가능성이 있는 거죠. 자, 이렇게 신라에서도 이렇게 무늬가 또 더 넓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또 한 가지는 옆에 여기 보이는 건 이 우리 지역에서 개발이 돼서 명명은 다른 분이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. 연두색 복륜이죠. 연두색 복륜인데 이 연두색 복륜이 보면 황복륜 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. 뭐 그 이유는 제가 딱히 어떻게 설명드릴 수는 없는데, 그 연두색 복륜을 오래 보면은 아, 이거는 무늬가 황색이나 대비가 좋은 그 복륜이 피겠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. 예, 요런 형태도 잎도 굉장히 좋고요. 꽃도 굉장히 큰데요. 초기에는 이게 제법 뭐 고가로도 이렇게 좀 나갔었는데, 요즘은 워낙 증식이 잘 되다 보니까 저도 뭐 순식간에 제가 이거를 많이 증식을 했더라고요. 뭐 한 30분 이상 이렇게 증식이 됐었는데요. 신화를 자세히 보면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확대해서 보면 구촉보다 훨씬 더 맑게 나오죠. 아, 요럴 때 좋은 꽃으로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요 좀 제가 요건 좀 창피하네요. 이렇게 좀 화장토가리도 하고 했어야 되는데 뿌리가 우위로 막 나오고 이런 형태를 그냥 여과 없이 보여드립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복륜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. 그 외에도 제가 생각나는 대로 설명하다 보니까 많이 빼먹었을 거예요. 그 복륜에 대해서는 또 중복으로 나타나는 게 호피반에서도 복륜이 나타나기도 하고요. 서호반에서도 복륜이 나타나기도 하고, 즉 반대로 얘기하면 복륜에 서호반 무늬가 들어가 있고 호피반 무늬가 들어있는 그런 난초도 보개물로서의 가치가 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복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이상은 난이랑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